구독!
음.
아, 성균이 혜리 하려다가 우리 때문에 못했다고? 아, 그 연애 좀 그만하라 그래. 내일 하면 되지. 어차피 오늘 둘이 방송 끝나고 또 만나요.
음.
원투데이 봅니까? 저 둘이 저라는 거?
아, 근데 연애 초기 때도 그런 게 있잖아요. 봤는데 또
왜
아, 방송 끄고 보라
보고 싶고, 또 보고
누구랑 누구랑 사귀는데?
그래.
싶고.
야, 누가 사겨?
성균이랑 혜리. 박성균이랑. 어.
박성균이 누군데?
근데 언니 앞에서 티내면
뭐라고?
잘생겼나?
안 돼요. 앞에서 티내면 안 돼.
뭐라고?
부끄러워해. 언니, 미션이 있어.
잘생겼다, 잘생겼다.
뭐?
어디 가야 되는데?
치, 치킨 시킬 이 등 오백 개다.
아, 오케이.
오더해라.
와구와구 다내거얌 유팡팡팡님
둘 중에 한 명. 야,
루인스, 루인스.
내 처음이대.
고마워요.
해상, 해상. 오케이. 해상 둘 중에 한 명 오더해라.
아, 요팡팡팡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혜리야, 남친 생겼어?
아, 아니요?
아, 언니, 그걸, 아, 아니죠. 아니, 아니요?
아, 나이스방님
아, 아니야? 아, 아,
네,
일삼사
미안.
아니.
아, 미안, 미안.
감사합니다.
아니, 아, 아직 부끄러워서, 아직 썸 단계, 썸 단계.
미숑쿵무.
아, 썸, 아, 썸 타고
그래.
네, 네.
있다고? 아, 아, 좋겠다.
아직, 네.
아,
썸은 꼭 타라, 혜리야.
진짜 안 해도 될 말을 꼭 한다, 진짜 참말로. 아유, 우리 소나야.
막판 할게요.
아니, 아니, 썸 타라고 둘이 그거 뭘 또 안 해도 될 말을 내가 뭐 했는데.
아, 아,
알았다.
아, 아, 그, 아, 향아, 그 뜻으로 한 거 아니다.
아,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시끄럽다.
상호야,
항아씨 시끄럽대요.
분위기 띄워봐라.
시끄럽다.
분위기 지금 갑분싸 되기 일보 직전이니까.
네? 아, 아, 좀 가만히 있어.
여기, 여, 여 많다, 여
혜리야,
어?
많다.
나 죽으면 살리러 와야 돼, 알겠니?
어. 오빠의
어.
상어야, 언니, 언니, 너는 언니 옆에 붙어 있어야 돼.
메딕 있잖아, 오빠의 메딕.
네. 아, 총이 없네. 근데 왜 사람 떨어졌나? 있는 것 같은데?
많다고 하지 않았어?
어, 있었어.
아까 향이가 많댔는데?
있어, 있어.
근데 이 층이 없는데? 뭐지? 없나? 보임? 안 보이는데?
어, 놀래라. 향이, 향이 죽일 뻔했다.
와구와구 다내거얌 멜로우 성규님 고마워요.
아, 멜로우 성규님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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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헬리, 헬리, 헬리,
고맙습니다.
생기님, 해리, 해리,
아,
헬리.
해리.
와, 진짜 야구입니다.
아, 웃는 것 봐, 진짜 얄미워. 와, 씨.
와, 와, 진짜.
이상한 입 닥치라니.
네.
야, 없나 봐.
사모님 옆에, 사모님 옆에 사장님 가오 살리라.
아,
아, 확인, 확인.
시끄럽다.
네.
안 들린다.
확인요.
야, 나 오 탄 없는데 오 탄 주실 분.
없어요.
내가 혼자 아나? 향아, 백, 오 탄 있니?
<laughs>
야, 마이크 안 들리니? 향아?
없네요.
어, 왜? 뭐라고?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하자.
아, 파이팅.
어.
음.
왜 한숨 쉬는데?
아니야, 시청자들이 또 시비 걸어가지고 싸운다.
왜, 왜, 왜?
아, 준희님 주시면 고맙죠.
아, 왜 이렇게 거지냐? 아니,
오탄 있는 사람, 오탄 있는 상어.
판이 별로 없어요. 드릴까요?
별로 없는 게 아니라 나 한 발도 없는데.
와구와구 다네거얌 유팡팡팡님 고마워요.
<laughs> 그럼 눈치껏 칠탄 드셔야죠.
아, 유빵님 열 개 감사합니다.
해라 멈춰, 해라 멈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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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와서 파밍. 뭐 아무것도 없어.
어?
싫어요?
나 오탄 많다. 오탄 드릴게요.
내가 줄게.
아, 야, 영탁 오빠 미션 주시면 돼요.
어. 이거 먹어. 안 먹어?
뭔데?
오탄.
이거 뭐야?
고마워.
어.
어, 어, 사, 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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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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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언니, 기도해요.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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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제발, 제발, 기도, 기도, 기도.
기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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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
어, 어, 제발, 제발.
야, 뭐야? 왜 이렇게, 쟤 왜 이렇게 빨리 죽는데?
왜요?
뭐야?
아, 왜 이렇게 빨리 죽지?
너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카고팔인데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야, 복수하러 가자. 야, 다들 총 장전해. 상화야, 총 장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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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쏴세요.
준비됐나?
사람 저기 있다.
오케이. 잠시만, 근데 일단 향이 시체부터
아, 와, 잘
아!
먹을게요.
쏜다.
어딘데, 어디?
아, 잘 쏜다. 핑 찍었어. 하나 붙었다. 혜리 언니 쪽.
어, 확인, 내 앞에.
간다. 정면. 거기 있어. 앞에 있어. 나무 뒤.
나이스.
나이스, 상어.
나이스. 해, 해.
헬이다.
상어 살릴 수 있니?
상어 살릴 수 있어.
근데 저 돌, 돌 붙어면 살리지.
얘네 붙는다.
근데 잘 쏜다, 카고팔.
바다 생물아!
항아라. 어, 스센세 향이.
야, 배율 있니, 바다야?
배율이요? 없어요.
아!
뛴다. 항아씨 저기 이백십 보이죠? 저 배율 있으면
봤어, 봤어.
아, 용성 오빠가 다음 판부터 치킨씩
아, 삥, 아, 씨.
기절. 아,
각각
아니.
잘
뭐야, 나 기절.
오백 개요.
쏘죠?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헤드샷.
잘 쏘죠? 네?
야, 야, 저 내, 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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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확인, 확인이야.
야, 폭스야, 보이냐? 위미드 폭스련.
네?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면, 그럼 기다리고 있어. 살리고, 제대로 살릴 것 같아.
아니, 난 갈래.
저기, 저기. 나이스! 위메이드 폭스!
아, 쟤
까비.
까비, 까비.
잘하는데? 쟤 이상한데?
박스 뒤.
하나 더 있어.
아, 박스란다. 그, 나, 그, 저, 나무 뒤에 하면.
그 나무 뒤.
나이스.
학교 나무 뒤.
나 확킬 떴다.
상어 잘하네. 기니 오빠는 어디 있는지 적도 못 찾는데.
야, 쟤 왜 이렇게 돌 뒤, 돌 뒤.
아, 뭔 소리야.
바위에 그대로 있다.
나 아까 기절시켰는데. 나한테 왜 그래?
쟤 왜 저러냐? 근데 쟤 좀 핵 같은데? 여기. 저기 뭐야?
응, 바위 필.
포.
야,
아, 진짜 살리지 않겠어.
아, 뭐,
<gasps> 상어 죽겠는데?
미쳤네, 진짜.
안 좋아.
이상해, 이상해.
아, 이상, 아, 핵이야, 이 새끼. 핵이야, 이 새끼.
핵 같아.
헤드샷 세 방 맞았어.
왼쪽에가 핵이다.
어,
아,
아, 상어 빨리 그냥 헤드샷 맞고 죽었으면 좋겠다.
<laughs> 안 죽어야겠다, 더. 더 열심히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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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헤드샷 맞고. 나이스!
더, 더 해봐, 더 꾸역꾸역.
나이스! 다리! 다리 필! 다리 필!
더 꾸역꾸역, 더 꾸역꾸역 살아야겠다.
얘들아, 달려들어! 상어 지금 못 뛰어! 다리 다쳤어! 지금 다리 다쳤어!
<laughs> 더 꾸역꾸역, 더 꾸역꾸역 붕대 열심히 감아서 열심히 인생 살아야겠다.
얘들아, 달려들어!
새로운 삶으로.
까부네. 아, 어, 또 헤드 맞았네?
뒤지려고, 씨. 내가 뒤졌다?
까,
내가 뒤졌다?
까비, 까비.
이거 미션, 미션이
헤드 아니냐?
그 뭐고, 치킨, 치킨시 오, 각 오백, 오백 개씩
들어왔는데.
네.
그 삼 코요 한 개 더 들어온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어, 나도 미션이
와, 오케이.
천 개 줘. 우리 치킨시 천 개.
들어왔는데.
치킨 천 개.
아, 치킨 천 개예요.
어, 뭔데?
어, 야자, 야자하고 치킨 먹으면 오백 개씩.
오케이. 아우, 대답 안 하냐, 너희?
네, 알겠습니다.
대답해라.
네, 네,
야, 야, 기뉴다.
네, 예, 누나.
알겠습니다.
네, 누나.
어, 대답 좀 빨리빨리 해. 너희 미션 받았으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준이님 몇 코인이에요?
<clears throat> 상어
네.
근데 혜리님, 혜리, 혜리님, 혜리님, 상어님, 혜리님, 상어님,
누나! 상어 누나 어디 계세요? 상어 누나 어디 계세요?
네.
궁금한 게
누나, 누나, 누나.
언니지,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있습니다.
님이라니,
신상
혜리님, 혜리님,
언니.
자켓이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누나.
상어님, 혜리님, 상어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어? 왜, 뭔데?
기뉴, 기, 기뉴다님이 저보다 미친가요?
마음에 드세요, 누나?
어, 이뻐, 이뻐.
위인가요?
미치지.
어?
아, 저보다 미친가요?
당연하지. 반말해, 편하게.
기뉴야, 일로 와봐. 기뉴야, 어딨니?
꼬봉이야, 꼬봉. 편하게 돼.
기뉴야, 어딨니?
이 코인, 이 코인.
어딨니?
누나, 누나 여기 있습니다.
우리 방은 이 코인.
누나 여기 대기, 항시 대기 중.
왜 내 눈앞에 아, 안 보이는 거니?
누나 항시 대기 중. 누나 여기 항시 대기 중. 누나 항시 대기 중.
<laughs>
그런 나쁜 말 어디서 배운 거니?
아니, 누나 항시 대기 중이 왜 나쁜 말인가요?
시대기.
어, 누나.
야,
아니, 유,
현재야.
상아, 상아, 너
예, 누나, 예.
현지야!
백과사전 언제 찾아가야겠다.
현지야! 너
예.
아, 죄송해요, 언니.
반말할 때마다 백 개씩 차갑니다.
아, 죄송합, 죄송합니다, 혜리님. 아, 죄송해요.
네.
어디로, 어디로 가면
다음엔
조심해라.
되나요?
백과사전 정독하고 와라. 아, 뭐야?
아, 근데 누나 무슨 생각이길래 항시 대기 중이 나쁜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현재야, 좀 닥쳐줄래?
아, 예. 누나, 누나 변태세요? <laughs>
야, 시원하게 욕해.
아, 역시 유흥의, 유흥의 메카
혜리 언니, 상어 언니, 어디로 가면 돼요?
어, 이거
창원이네.
상아 언니, 우리 어디로 갈까요?
멀, 어, 이거 멀리 갈래? 멀리 루인스 가자.
네.
아이, 상어 누나 말이면 다 옳죠. 멀리 가야죠, 무조건.
그래.
네, 알겠습니다.
확인이요.
말이?
저까지 한번 땡겨볼게요, 언니들.
오케이, 오케이.
확인요.
설마 못 땡기는 거 아니지?
에이, 땡기죠, 땡기죠.
에이.
그래, 그래.
<laughs> 따단, 따단, 따단.
근데 혜리야, 이거
자, 오앞뒤 체크 중, 위아래 체크 중 아무도 없습니다. 루인스로 땡긴 사람 없어요.
혜리야.
그냥 가시면 됩니다.
네,
편하게 가시면
아, 쟤 왜
언니.
있어요,
자꾸 내 말.
됩니다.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있어요, 언니들.
네?
야, 기뉴다. 오디오 겹친다. 오디오 겹친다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야, 혜리야, 이거,
조심해라.
주제 넘었습니다. 죄송.
이거, 이거 몇 코인이야?
이 코인이 언니.
네, 이렇게 열 개 팽가이 감사합니다.
아, 봉봉이 치킨식 각 오백 개는 무한 코인입니다, 누나들.
오케이.
어, 진짜 너무 많은데요, 지금?
오케이.
사람이.
누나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누나?
얘네 왜 이렇게 빨라?
누구 디코락타가 필요한데?
언니들 이거 뺄까요? 아니면 그 졸로 갈까요?
어?
언니 이거 가면 개죽음각인데요? 상어 언니?
빼자, 빼자.
빼자, 빼자요?
빼자.
오케이.
어, 네, 뺄게요.
야, 오더는 기뉴다가 해라.
어머, 어떤 애 차 먹었다, 차 먹었다.
너 오빠들 해야지.
어머.
너, 너가, 어? 우리가 죽으면 너 탓이야.
예, 예 누나.
그게 맞지. 죽으면 막내 탓이지.
어, 근데 나 총이 없다. 나 죽겠는데?
그건 맞지. 혹시 내 옆에 사람 뛰는데? 쟤 총 먹었는데? 나 갈 데가 없다. 맙소사.
어, 우리 근데 일단 다 살았어. 나이스. 어? 혜리 왜, 왜 혼자 있어?
어, 죄송해요.
어디 있지? 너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저 누나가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낙하산 잘못 떨어졌어요.
어?
큰일 났다리.
눈이 있어? 눈?
나? 없는데?
아니, 아니. 기뉴야, 기뉴야, 눈 있어?
어.
저 어떡하죠?
아, 저 없어요, 누나.
인, 없어. 차 온다.
척 사운드.
저 어떡하죠?
차 와요, 언니들.
가는 사운드예요.
망했는데.
네.
오케이.
가는 사운드예요, 누나.
알았다. 저 위에 차
와, 쟤
예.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나에게 주어진 연막 하나.
혜리야, 너 살기 힘들어?
저 일단 빤스런
누나.
도와주러 갈까?
중.
누나, 제가 살리러 갈게요.
오케이.
빤스런 중.
여기 털렸다.
어, 폭탄 먹었어. 나이스.
누나, 현실에서는 성균이 형이 있지만 여기선 제가 지킬게요, 누나.
현재야, 혀가 너무 길다.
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gasps> 여기 사람 있다.
응.
Oh my god.
어, 저 도와주러 가자.
네, 누나.
여기 사람 있다요. 사람 있다요.
오른쪽 마크 중, 오른쪽 마크 중, 아무도 없는 중, 오른쪽 마크 중, 아무도 없는 중. 뭐가 뛰어가는 야, 야생동물인가? 뭐야?
아, 어디?
아니야, 아니야, 누나, 일단.
어, 씨, 큰일 났다. 쟤 뭐, 뭐, 먹고 뛰어온다.
바로 오른쪽.
오른쪽?
제발 살려주세요.
어디?
아씨, 총이 없어. 망했다. 어, 일로 와요.
잠시만요. 방금 야생동물.
일로 와요. 어떡해, 어떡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왜 이렇게 머냐? 얘 뭐네?
어, 저 앞에 뛴다, 뛴다. 도로 뛰어요, 누나들.
어디? 아, 확인, 확인, 확인.
발 앞에, 발 앞에. 나무 바로.
확인, 확인.
아, oh my god.
아, 뭐야, 얘.
기절.
나이스. 아, 뭐냐, 쟤. 어,
섹시 그 자체였어요, 누나들.
노래, 저기, 저기 팔십 쪽에 소리 들리는데?
구상, 구상 드릴까요?
어, 어, 고, 줄래? 고마워.
망했다.
누나, 진통제 드릴까요?
어, 줄래?
예, 누나밖에, 누나밖에 없는 기뉴다입니다.
어, 어, 고마워.
저 살려주실 분?
<laughs> 고마워.
예, 누나. 별 말씀을요.
이야, 도망가!
아, 저기! 아, 아니네.
누나, 향이 누나가 또 옷 없이 혼자 뛰는데요?
어? 야, 이거 시체 먹자, 시체 먹자. 너 왜
여기 두 명, 여기 두
네, 누나.
고자질하냐?
명, 여기 두 명.
예?
너 왜 고자질해?
두 명, 두 명, 두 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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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나 찾는다. 어머, 어머, 맙소사, 맙소사.
아, 뭐야, 이거.
못 찾지롱, 이 바보들아.
죄송합니다.
응, 거기 아니야.
누나, 그, 누나, 누나들 죄송한데 향이 누나는 게임할 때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저거 좀 시키시면 안 돼.
어?
그러면서 게임 비제이가 쉽다 그러거든요.
맞네?
좀 뭐라고 해주세요.
맞네.
보라 비제이
너 왜 말을 안
저
어렵다고 게임 비제이
해?
바보.
무시하는데 게임 저렇게 게임 앉아서 게임할 거면 게임이 아니라 그냥 방송 끄고 게임하고 피씨방과 똑같잖아요. 제발 좀 뭐라 좀 해주세요, 누나들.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니!
아, 너 왜 나 죽이냐?
전주 알고 잘못 쓴 것 같은데요?
언니 잠시만요. 나 기뉴다 줄 알았어요. 잠시만요. 언니 진짜 미안해요.
어.
<laughs> 인상 더럽, 인성 개더럽죠?
와 잠시만요. 언니 진짜 미안해요.
어?
아니, 아니
인성 개더럽죠, 누나?
향이 실수하네?
근데 언니 진짜 나 기뉴다인 줄 알았어요.
아, 향아?
언니 미안해요.
인상 개더럽죠?
<laughs> 언니 진짜 미안해요.
어.
아 진짜 기뉴다인 줄 알았어.
아,
평소에 저한테 저래요, 누나들. 좀 뭐라고 해주세요, 진짜.
맙소사 아니 진짜.
나 총 하나만 주라!
매를 두드려 맞고 삽니다, 제가 이렇게.
나 총 하나만 주라! 나 총 하나만 주라! 나 면주먹인데 총 하나만 주라!
예, 누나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누나 일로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총 하나만 주라!
누나, 누나 드릴게요, 일로 와세요.
언니 여기 있어요. 언니 언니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누나 이거 드셈. 누나 이거 좋아해?
아니, 아니야, 이거 먹을게. 총알은?
총알 드렸잖아요.
어디?
예? 여기 누나 여기 여기 있지롱.
어디? 아.
짜잔.
나이스!
응.
갈게요, 누나. 나이스.
들어와. 아, 힐, 힐이 되었지?
현재 귀요미 나이스!
들어가.
누나 죄송한데 여자가 한 명 때리러 오거든요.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 진짜 무서워 죽겠어요. 제발요. 제발 누나들 제발 좀요.
죽어, 그럼.
예? 아, 누나 제가 줬잖아요 총알.
죽여.
누나가 죽으라면 죽어야지.
아니들 이제 우리 어디로 갈까요?
우리 자기장 중앙.
네.
응.
여기서 나잡아봐를 하네. 아, 불편해.
아니 근데 잠시만 나 잡아라 진짜 때리러 오거든요 자꾸.
불편해, 불편해.
아, 지금 혜리 언니, 그러면 혜리 성균이 데리고 온다.
아
어?
혜리 뭐라고요?
얼마나 <laughs> 성, 성균이.
성게 데리고 온다고요? 아 성게.
상어 언니의 혀는 도대체 언제쯤 길어질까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잘못 알아들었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균. 아, 성균 언니.
죄송합니다.
상어 언니의 혀는 도대체 언제 길어질까?
아 죄송합니다.
그날만 기다린다.
음.
저는 지금도 충분히 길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그건 맞지?
혜리야, 너 그냥 성균, 성균이 오기만 기다려라.
아,
뭘 자꾸 뭘 더 기다리려고 해.
예.
음.
<laughs> 향이 누나 저 안 때릴 거죠? 계속해서 뒤만 쫓아오시네. 때리러 오는 거 아니죠?
저 여기 좀 파밍하면 안 될 거야.
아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나도 파밍할래.
네 누나.
상어 언니? 오케이.
향이 누나 필요한 거 계세요?
얘들아 편하게 파밍해라.
오탄.
누나 필요한 거 뭐 있어요?
오탄.
예 누나.
아 방금 오탄 준 거 줄래?
예 누나. 혜리 누나 오탄 드실래요? 엠포랑?
어, 오탄 좀 줘봐봐.
누나 짜잔! 엠포 짜잔!
짜잔, 짜잔. 아니, 오탄.
예?
오탄.
오탄 없는데. 아까 향이 누나 줬어요.
안 줬어요.
뭐야, 오탄 있는 척.
저 언니, 언니 나 안 줬어요, 쟤.
왜 거짓말하냐,
<clears throat>
쟤 나 안 줬어요, 언니.
너?
거짓말 아닌데 진짜 줬는데 누나?
현재야!
현재야.
현재야. 혼날라고.
아, 자꾸 때려요, 이.
현재야. <clears throat>
아, 씨.
너 손버릇 왜 그래?
누나한테 화를 내?
어?
아, 누나 자꾸 때려요.
누나한테 큰 소리를 내?
아, 누나 자꾸 제 깡년이에요.
뭐?
깡년이?
뭔냐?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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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들 쟤 진짜 미쳤나봐요.
아,
미친 게 맞네.
말버릇 보소?
와, 씨, 어떻게 누나한테, 와, 년이란, 와.
나 때는 어? 씨, 말했으면 쳐다도 못 봤는데.
안 될 놈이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맞아야 돼.
누나 앞에 다시아 발견이요. 흰색 차 좋아하시는 누나 있나요?
근데 여기 차 타면 안 좋아.
예, 누나.
그것도 모르고 있었냐?
누나도 이번, 이번째 맵 두 번째 하시는 거잖아요. 향이 누나, 누나도 지금 두 번째 이 산호 가시는 거잖아요.
두 번째 했는데 너보다 잘 안 해.
그건 맞지.
언니들 감사합니다.
그건 맞지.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근데 나 조끼가 없네. 얘들아, 조끼 좀 찾아봐라.
응?
저, 어, 어, 저, 저, 제가 조끼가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핑 좀 찍어봐라.
여기 조끼 있- 여, 여기 많습니다. 여, 여기, 여기 조끼가 많아요.
저도 조끼 없어요. 조끼 하나만 찾아주세요.
여기 조끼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두 개 있어요.
핑 찍어놔라.
응.
네, 알겠습니다.
어, 라이트 먹어야지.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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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향이 누나는 이런 거 어색하죠. 얼마나 향이 누나는 항상 어 뭐야? 저쪽 쏘는데요 누가?
뭐야? 너 쌌다고?
예.
죽어, 그럼.
아, 향이, 아 향이 누나가 쐈어. 아 진짜 왜 저래 저 누나.
아,
아, 어, 뭐야, 렉 뭐야.
무슨 말 하는 거야? 엠포 한 개 들고 있는데.
누나, 아 저 누나 차로 치려고 오는 거 아니죠 누나? 뭐야?
치려고 오면 치워야지.
어, 어떻게든 파밍 빨리 하려고. 오, 탐욕스러운 운전대.
따단, 따단, 따단.
뭐야. 끝났네?
엠포에 그린 라이트 그래 끼면 안 돼 얘들아? 뺄까?
어, 여기 총 사운드.
어, 뭐야.
차 소리.
어, 차 소리 확인.
와요?
예.
내가 차, 지금 총알이 많이 없는데.
야, 항아라, 너 총 뭐 들고 있어, 혹시?
차 사운드.
저 누나 엠십육이요.
차 와요? 이백오 방향.
차 내려온다.
삼십육? 하, 하나는?
멈췄다.
세웠어요.
예.
하나는?
하나 하나는 큐알 큐알제트예요.
하나 기절. 하나밖에 못 봤는데?
아,
확킬?
힘들다.
총소리 나는 곳 갈까?
얘밖에 못, 어, 위에 있다, 위에.
어, 철구 어서와.
언덕 위에 있어요, 언덕 위에 있어요.
야, 철구가 스폰하자는데 어떤 건데? 항엔터 대 철엔터 붙자고 킬내기?
또?
할래? 너희들?
뭐요, 배그요?
어, 항엔터 대 철엔터 킬내기.
응.
철엔터가 누구 누구 있어?
철엔터가 있어요?
철엔터 있어? 그런 게 있어?
아, 그냥 뭐 없으니까 급하게 만들고 오늘만 쓰고 버리겠지.
와, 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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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 결성했네.
별풍선 빨고 한두 번이냐.
야, 하긴.
어, 바로 앞에.
배그? 누구누군데요?
자,
나 상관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할래 말래 빨리 말해 얘들아.
아, 우리가 이겼네.
합시다.
하, 해요?
오케이, 하자.
네.
이거 하고 하자, 철구야. 갈게.
배그 붙는 거죠?
위에 또 있는데?
어, 배그 배그 킬내기. 향아 할 수 있어?
아,
어, 얘
아, 우리가 그냥
어, 알았어.
이쪽이었나?
이기지.
내 발 앞에, 내 발 앞에 또 있어, 얘들아.
울산일이 있는데. 이제 얘들아는 우리한테 하는 거냐, 시청자분들한테 하는 거냐?
저 앞에 나무.
저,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게 어디?
정면, 정면, 내 정면.
뒤인데, 뒤.
나, 나, 나 살, 어, 아니다, 아니다.
내 정면.
육십오 방향 있다. 두 명.
육십오?
유다야, 나 살려줘.
아, 뭐야?
살려라, 누다. 아, 누다.
아이고, 유다도 죽었다.
누다 있다, 진짜.
뭐야?
자, 누나들 킬내기 하러 갑시다.
하나 기절.
킬내기 하러 갑시다, 누나들.
저기 있다. 바로 사망.
하나 더 있는데?
저, 언니 바위 뒤, 언니 바위 뒤.
어, 이거 뭐야, 뭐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저 옆에도 있다. 이 방향도 두 명, 두 명.
어, 왜 이렇게 많아?
내가 도와줄게. 뭐야?
엉금엉금 도망을 가자. 폭 봤다, 안녕.
연막, 연막. 아, 뭐야.
아, 나 이런 된장. 하나 더 있어요, 언니.
나이스?
오른쪽 나무. 아이고.
아, 씨. 아,
누나들 잠시만, 나 철구랑 딜하고 올게. 좀 얘기 좀 하고 있어.
음.
네.
음.